자, 올림픽 시상대를 한번 상상해 볼까요? 금, 은, 동메달리스트들이 나란히 서 있는 정말 영광스러운 순간이죠. 그런데 선수들 표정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가끔 좀 이상한 점을 발견할 수 있어요. 이 등을 한 은메달리스트보다 오히려 삼 등인 동메달리스트가 훨씬 더 활짝 웃고 있을 때가 많거든요. 왜 그럴까요? 여기에는 아주 흥미로운 심리학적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. 자, 여러분께 한번 여쭤볼게요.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은메달리스트랑 동메달리스트 중에 누가 더 행복해야 할까요? 당연히 더 높은 순위인 은메달리스트겠죠. 그런데 말이죠. 놀랍게도 심리학 연구 결과는 정반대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실제로 천구백구십이 년에 선수들의 행복도를 조사한 연구가 있었는데 결과가 정말 충격적입니다. 십 점 만점에 동메달리스트는 환희에 가까운 칠 점 일 점을 받았어요. 반면에 은메달리스트는요, 고작 사 점 팔 점. 이건 뭐 거의 비통함에 가까운 감정 상태라는 거죠. 아니, 분명히 더 좋은 성적을 거뒀는데 왜 더 불행하게 느끼는 걸까요? 바로 이게 오늘 우리가 파헤쳐볼 미스터리입니다. 심리학자들은 이 아이러니한 현상을 딱 집어서 은메달의 비극이라고 부릅니다. 대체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걸까요? 그 해답은 의외로 간단해요. 우리 뇌가 성공과 실패를 판단하는 아주 독특한 방식, 딱 두 가지 핵심 원리를 알면 바로 이해가 됩니다. 자, 그럼 그 행복의 수수께끼를 풀 두 개의 비밀 열쇠를 함께 살펴보시죠. 이 두 가지 생각의 도구를 이해하는 순간 은메달리스트의 그 굳은 표정이 왜 그랬는지 명확하게 이해가 되실 겁니다. 첫 번째 열쇠는 바로 가상적 사고입니다. 말이 좀 어렵죠? 쉽게 말해서 우리 뇌가 끊임없이 만약에 게임을 하는 습관 같은 거예요. 아, 만약 그때 그랬더라면 하고 자꾸 다른 시나리오를 상상하는 거죠. 바로 이 만약에 라는 생각이 현실에 대한 우리의 감정을 완전히 뒤바꿔 놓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 열쇠는 사회적 비교입니다. 이건 뭐 우리 인간의 본능 같은 거죠. 우리는 끊임없이 주변 사람들과 나를 비교하면서 내 위치가 어디쯤인지 파악하려고 하거든요. 나는 잘하고 있는 걸까? 이 질문에 답하기 위해서 늘 주위를 둘러보는 거예요. 좋아요. 그럼 이 두 가지 도구를 가지고 은메달리스트의 마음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? 과연 시상대 위에서 그의 머릿속엔 어떤 만약의 스토리가 펼쳐지고 있을까요? 은메달리스트의 시선은요, 딱 한 곳에 고정됩니다. 바로 자기보다 딱 한 계단 위에 서 있는 그 사람, 금메달리스트 말이죠. 이걸 심리학에서는 상향적 사회 비교라고 하는데요. 다른 수많은 선수들은 눈에 들어오지도 않고 오직 나를 이긴 그 한 사람만 보이는 겁니다. 그리고 그의 머릿속은 온통 이런 만약에 라는 생각으로 가득 차게 됩니다.
아, 진짜 영 점 일 초만 더 빨랐더라면, 그때 그 실수 하나만 안 했어도 저 금메달이 내 거였을 텐데. 이런 아쉬운 상상은요, 세계 이 등이라는 엄청난 성취를 순식간에 거의 이길 뻔한 패배로 만들어버리는 거죠. 자, 그런데요. 동메달리스트는 어떨까요? 여기서부터가 진짜 반전입니다. 마음속 풍경이 완전히 백팔십 도 달라요. 동메달리스트는 위를 보지 않아요. 아래를 봅니다. 바로 자기 발밑. 아슬아슬하게 시상대에 오르지 못한 사 등 선수, 그리고 메달을 목에 걸지 못한 모든 선수들을 보는 거죠. 이걸 하향적 사회 비교라고 합니다. 그 순간 머릿속에 스치는 생각은 후회가 아니라 정말 짜릿한 안도감이에요. 와, 진짜 큰일 날 뻔했다. 하마터면 나도 저렇게 빈손으로 돌아갈 뻔했잖아. 메달 딴 게 어디야? 이 만약에는 삼 등이라는 성취를 질 뻔한 경기에서 간신히 따는 값진 승리로 만들어주고 엄청난 기쁨을 느끼게 하는 거죠. 자, 보세요. 차이가 확 느껴지시죠? 결국 이거예요. 은메달리스트는 금메달을 보면서 거의 가질 뻔했던 것 때문에 괴로워하고, 동메달리스트는 사 등을 보면서 모조리 잃을 뻔했던 상황을 피해서 기뻐하는 거죠. 똑같은 시상대 위에서 생각 하나 바꿨을 뿐인데 천국과 지옥을 오가는 겁니다. 정말 신기하지 않나요? 이게 그냥 올림픽 선수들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. 바로 지금 이 순간 우리 모두의 일상 속 행복이 어떻게 결정되는지에 대한 아주 중요한 힌트를 주고 있어요. 그래서 오늘 이야기의 핵심 결론은 이겁니다. 행복은요, 내 통장 잔고나 시험 점수처럼 절대적인 값이 아니라는 거예요. 내가 지금 내 상황을 무엇과 비교하기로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시시각각 변하는 지극히 상대적인 경험이라는 겁니다. 그럼 이걸 우리 삶에 어떻게 써먹을 수 있을까요? 몇 가지만 기억해 보세요. 여러분이 어떤 기준점을 갖느냐가 곧 여러분의 현실을 만듭니다. 물론 나보다 잘하는 사람을 보면서 동기부여를 얻는 것도 중요하죠. 하지만 그게 지나치면 내 성취를 깎아내리는 독이 될 수도 있어요. 반대로 지금 내가 가진 것들에 감사하게 만드는 하향 비교도 때로는 필요합니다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내 머릿속에서 펼쳐지는 만약의 스토리를 내가 직접 통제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아는 겁니다. 마지막으로 여러분 자신에게 한번 질문을 던져보세요. 나는 지금 누구와 나를 비교하고 있을까? 내 머릿속에 만약의 스토리는 나를 행복하게 만들고 있을까? 아니면 불행하게 만들고 있을까? 어쩌면 여러분의 행복은 바로 그 생각의 방향을 아주 살짝 트는 것만으로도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.